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담윤리와 법 1-2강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두 번째 강의에서는 전문가 윤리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전문가 윤리라고 했을 때 다양한 그런 전문가 집단들이 자신의 직업의 목표라든가 목적이라든가 그리고 근본적인 가치들에 대해서 그거에서 근거해 가지고 정한 그런 윤리적인 원칙을 이제 전문가 윤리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전문가 집단에는 자기 자신들의 윤리적인 그런 원칙이 존재한다고 하는 것이죠. 상담계뿐만 아니라 심지어 엔지니어링계에 있어서도 그들 나름대로 윤리적인 그런 기준들이 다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한 기독교인이라면은 허용이 가능한 그런 행동일지라도 우리가 이제 상담 윤리를 생각해 봤을 때 상담 전문가로서의 행동이 제한된다. 그것이 이제 전문가 윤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인 기독교인이라면 허용되는 그런 일일지라도 우리가 전문가 상담가로서는 그런 것들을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활동이 제한되는 그런 영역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윤리 규정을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고요. 그리고 윤리적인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 윤리와 전문가 윤리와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은 첫 번째는 이제 대립적인 관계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하나는 양립이 가능한 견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서요. 우리 기독교 윤리하고 이 secular 윤리에는 맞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거를 따르면 안 된다. 그래서 전문가 협회에 가입을 하지 않는 그런 분들이 있다고도 이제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었죠. 자, 근데 뭐 대부분의 많은 근데 크리스찬 상담가들은 기독교 윤리하고 전문가 윤리는 양립이 가능한 그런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분들이 더 많다고 하는 것이죠. 기독교 윤리와 전문가 윤리를 생각해 봤을 때 통상 이 두 가지는 일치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서양의 그런 윤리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통상 두 가지는 일치하는 것이 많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기독교 윤리가 전문가의 윤리를 더욱더 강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크리스찬 ethic이 훨씬 더 고차원적인 그런 윤리를 우리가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윤리를 더 강화해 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윤리하고 도덕하고 법하고 이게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먼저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ethic, 윤리하고 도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까요? 자, 이것이 이제 비슷한 의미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윤리하고 도덕. 둘 다 이제 중첩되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이제 사실 왜냐하면 윤리라고 하는 그 ethic이라고 하는 그런 말은 그 어원이 그리스어의 에티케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이제 인격을 연구하는 학문 이런 말에서 이제 유래한 그런 에티케라고 하는 단어에서 ethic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는데요. 근데 이 단어가 라틴어로 번역을 하면 mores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은 사실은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윤리와 도덕은 같은 의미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품행과 관계 그리고 가치관의 연관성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그 단어가 이제 mores라고 라틴어로 번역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번역이 됐다고 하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좁은 의미에서의 윤리는 결국 도덕과 같은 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좁은 의미에서 말고 좀 더 우리가 넓은 의미에서 윤리를 생각해 보면은 도덕과는 약간 더 다를 수가 있는데, 선과 악, 옳고 그름에 대한 그런 것이 이제 도덕적인 그런 문제라고 한다면, 윤리라고 했을 때는 이 도덕적인 선과 악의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비도덕적인 그런 문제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더 넓은 개념에서 윤리라는 말은 사용되고 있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겠는데요. 좀 더 이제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자, 도덕적인 행위라고 하는 것은 문화나 사회의 그런 거시적인 맥락 속에서 결정되는 그런 거를 이제 도덕적 행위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문화권에 따라서는 도덕적 행위가 같은 행동일지라도 도덕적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가지고 일부 일처를 허용하는 그런 문화라고 했을 때 아내를 둘을 거느린다. 이것은 도덕적이지 않은 행위죠. 근데 그렇지만 다른 문화권에 아내를 넷까지 거느릴 수 있는 그런 문화권이라면 그것은 통용이 되는 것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문화나 종교적인 신념에서 오는 그런 가치관에 의한 행위가 이제 도덕적인 행위라고 이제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도덕적인 원리들이 이제 어떻게 해석되고 실행되는가는 이제 문화권마다 다르고 또 동일 문화권에 속할지라도 또 개인마다 생각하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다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도덕적인 품행의 기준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신념 체계와 이 체계가 삶의 모든 측면에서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데 어떤 영향을 주는가를 고려를 해 봐야 된다. 이것이 이제 도덕적 행위가 다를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도덕적 행위라고 하는 거는 어떤 선택을, make choice를 하는 그런 행위들을 이제 얘기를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에 윤리라고 했을 때는요, 인간의 그런 품행과 도덕적 의사결정에 관한 그런 철학에 속해 있는 그런 규율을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사람들은 제각기 윤리적인 입장을 발전시킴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을 정하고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대하는 방식을 기대하고 또 선한 행동과 그렇지 않은 행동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데 지침으로 삼는다. 이것이 이제 윤리에 대한 얘기인데, 정신건강 전문가에게 있어서 윤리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보여야 할 옳고 그름, 선과 악으로 판단되는 일련의 그런 품행과 행위의 기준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전문적인 실천 기준이나 합의된 규정에 따른 수용 가능하거나 선한 행위의 실천이라고 이제 그렇게 윤리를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거의 도덕과 이제 같은 개념으로 생각해 볼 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도덕과 윤리가 같은 의미로 이제 봤을 때 황금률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수많은 그런 종교와 도덕, 철학에서 볼 수 있는 원칙의 하나다. 이게 황금률이라고 하는 것은 꼭 우리 기독교에서만 얘기한 것도 아니고 다른 종교의 도덕 철학에서도 나온다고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이제 다른 사람이 해주었으면 하는 행위를 하라고 하는 그런 윤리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곧 도덕과도 통한다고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7장 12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고 하는 이 황금률이 결국에는 도덕과 윤리를 같은 측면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런 것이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서로에게 사랑과 관심 그리고 자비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하는 이 원칙을 캡스에서 6가지 성경적인 원칙이라고 이제 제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세부적인 사항을 논하고 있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1-2강 강의를 쭉 해왔는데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1-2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